네, 어텐션 뉴스 오늘도 이윤상 아나운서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소식 가져오셨습니까?
네, 요즘 곳곳마다 키오스크가 많죠.
네.
네, 패스트푸드점은 물론이고 식당 테이블 위에까지 작은 키오스크들이 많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정부가 이 소형 키오스크에 대한 규제를 현실에 맞게 손질하고 장애인과 고령자를 위한 배리어 프리 등급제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네, 몰랐는데 소형 키오스크에도 규제가 있었네요.
네.
네, 어떻게 바뀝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발표한 고시 개정안에 따르면요. 기존의 테이블 위에 놓이는 소형 키오스크의 글자 크기 기준은 12mm였는데요.
네.
작은 화면에서도 보기 편하게 7.25mm로 완화되고 물리 키패드를 부착하지 않고도 블루투스로 키패드를 연결하는 것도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네, 새로 도입된다는 배리어 프리 등급제는 뭐죠?
키오스크가 많지만 쓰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네, 대표적으로 장애인과 고령자분들이 계신데 이분들을 위한 사용 편의성 기준을 얼마나 충족하느냐에 따라서 등급을 나누겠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편의성 관련 8개 항목을 평가해서 1등급과 2등급으로 나누는데 해당 등급은 마크 형태로 표시돼서 소비자 누구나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디지털 취약 계층에게는 단비 같은 소식이겠네요.
네, 정부는 이번 개정이 디지털 접근성을 강화하고 업계의 부담도 완화하기 위한 조치라고 밝혔는데요. IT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도 볼까요?
네, 지난 4월에 내한 공연을 하기도 한 콜드플레이, 세계적인 밴드 그룹이죠.
네.
이 콜드플레이 콘서트에서 포착된 불륜 스캔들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
불륜 스캔들. 네, 콘서트장에서 불륜이 들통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현지 시간으로 16일 미국 매사추세츠주 보스턴의 질레트 스타디움에서 열린 콘서트 현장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일단 콜드플레이 콘서트에서는 무대 위에 대형 스크린을 띄워놓고 관객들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비춰주기도 하거든요.
네.
네, 이때 한 커플이 다정하게 back hug를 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잡혔는데요. 화면에 잡힌 걸 알고는 이 커플이 너무나도 황급하게 얼굴을 가리고 돌아섰던 거죠.
네, 지금 저희 CBS 레인보우 앱이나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 화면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저 장면이군요.
그렇습니다.
네, 민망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들킨 듯한 반응인 것처럼 보이긴 해요.
맞아요. 그래서 심지어 콜드플레이의 보컬 크리스 마틴도 이걸 보고 "아, 두 사람 좀 봐라. 뭐 바람을 피우는 거냐 아니면 수줍은 거냐" 이렇게 말했는데 농담처럼 던진 말이 사실로 드러나 화제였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네. 도대체 누구였습니까? 이 두 분.
네, 아까 그 남자는 미국 AI 및 데이터 기업 아스트로노머의 CEO 앤디 바이런이었고요.
네.
여자는 같은 회사의 CPO 최고 인사 책임자 크리스틴 캐벗이었습니다.
네.
참고로 크리스틴 캐벗은 2022년에 이혼한 상태인데 CEO인 앤디 바이런은 현재 유부남입니다.
네. 그 같은 회사 고위 임원 둘이서 스킨십까지 하니까 좀 그렇네요. SNS 반응은 엄청났겠네요.
맞습니다. 이 콘서트 이후에 해당 영상이 순식간에 SNS를 통해서 퍼졌고요. "직장 내 불륜 현장 발각이다, 기업 이미지 타격이다라면서 뜨거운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현재까지 두 사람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데요. 미국 언론에서는 커리어와 기업 이미지 모두에 큰 타격이 불가피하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관객의 사생활이 더 주목받게 된 콘서트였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이 소식은 비극적인 소식입니다.
아, 네.
네, 세계 최초로 초음속 자유낙하에 성공했던 오스트리아의 스카이다이버 펠릭스 바움가트너가 패러글라이딩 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그 성층권에서 뛰어내렸던 그 인물이죠.
네, 맞습니다. 이 인물은 2012년에 음속의 벽을 깼던 인물인데 현지 시간 17일 이탈리아에서 패러글라이딩을 즐기던 중 추락해 사망했습니다. 왜 글라이더의 조종을 잃었는지 등 정확한 사고의 경위는 조사 중이라고 합니다.
네, 세상 모든 높은 곳에서 정복한 사람이 패러글라이딩으로 추락사했다니 좀 안타깝네요.
네, 그렇습니다. 바움가트너는 리우 예수상, 페트로나스 타워 등 세계의 유명 랜드마크에서 뛰어내리면서 극한의 도전을 이어왔었는데요.
네.
네, 이제는 그를 볼 수 없다는 사실이 우리를 슬프게 만듭니다.
네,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한 남자의 비극적인 퇴장입니다. 고인의 영면을 기도합니다. 이윤상 아나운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